지면의 힘을 이용한 강한 임팩트 만들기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골프클럽H 김수현 프로입니다. 강한 임팩트 동작을 만들기 위해서는 지면을 강하게 눌러주는 지면의 힘이 필요한데요. 강하게 못 치시는 분들을 보시면 하체가 이렇게 지면을 밟지 못하고 흔들흔들 거리는 스윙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 그런 분들은 가장 첫 번째 방법으로는 백스윙 때 오른쪽을 굉장히 세게 밟아준다는 느낌으로 백스윙을 하셔야 돼요. 그 다음에 밟았던 힘을 이용해서 자, 오른발을 차주면서 이 차줌과 동시에 왼발도 왼쪽 바닥을 강하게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힘을 전달해 주셔야 돼요. 뭐 상체에 힘을 주시는 게 아니고 하체의 지면만 이용해서 임팩트를 키우시는 거예요. 자, 백스윙 때 오른쪽에 힘을 주시고 자, 강하게 누르면서 차주는 동작으로 임팩트를 강하게 치는 연습을 하시면 임팩트가 점점 이렇게 바닥으로 던져질 때 느낌이 점점 세지면서 강한 임팩트를 만들어 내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. 오른쪽 눌러주고 다시 그대로 차주고. 음.